네.
근데 강도사님께서 좀 전에 선한 마음씨를 가졌다고 갑자기 그래서 찔린 마음이.
네. 아, 그래요? 사랑하는 동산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우리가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을 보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을 모셔서 이야기를 듣는 시간, 우리지금만나, 오늘은 일곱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우리 친구들 주일 예배를 준비하며 또한 선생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만날 선생님은 유초등부에서 가장 선한 마음씨를 가지고 계신 선생님이라고 소개하고 싶은데요. 우리 친구들 어떤 선생님인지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누구인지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인데 과연 누구일까요? 두구두구두구, 바로 이은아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들어오실 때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환영합니다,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화면을 보시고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오랫동안 못 봐서 많이 보고 싶기도 하고, 정말 이 상황이 빨리 끝나서 우리 친구들 만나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선생님 진짜 저하고도 한 2달 만에 뵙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선생님.
예, 근데 강도사님께서 좀 전에 선한 마음씨를 가졌다고 갑자기 그래서 찔린 마음이.
네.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우리 선생님께서 정말 너무 선한 마음씨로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해주셔서 그게 가장 인상이 남아서 선생님들이 이제 소개할 때 제가 이제 한 주 동안 고민을 해요.
어,
우리 선생님을 어떻게 소개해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했을 때 선생님을 떠올리니까 항상 그 작년에는 1학년 친구들이죠.
예, 네,
1학년 친구들하고 모여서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항상 대화도 해주시고 그 모습이 제 눈에는 정말 선한 선생님이시구나, 천사가 내려오셨구나 <laughs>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선한 마음씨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더 잘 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도 마찬가지로 너무 궁금했지만 우리 친구들도 굉장히 궁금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요즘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제가 하는 일이 아이들 방과 후에 로봇을 가르치는 일인데요.
네. 네. 네.
예, 그런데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저희 일도 아이들이 쉬면은 저도 쉬고 그러면서 이제 다른 이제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이들과 교류는 계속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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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이들과의 교류는 계속 있었고, 이런 코로나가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니까 처음에는 불평의 마음이었었어요.
그니까요. 네. 네.
왜 이렇게 코로나가 있으면서 자유롭게 뭔가 활동 못하게 제약을 하지?
네.
그런데 그 생각이 감사함으로 <laughs> 바뀌더라고요.
아, 그래요?
건강해서 건강을 주셔서 다행이고, 예, 그동안에 우리가 잊고 살았던 일상, 소소함, 그런 것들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아, 네. 네. 맞아요. 네. 네. 예.
그래서 <laughs> 진짜 그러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항상 불평, 불만을 많이 했었고, 특히나 이제 예배가 제약적이다 보니까 많이 아쉬움이 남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감사할 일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선생님께서 방금 전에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제 방과후 활동을 이제 못하게 됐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아이들이 나오지 않으면서.
네, 네, 네.
돌아보면 선생님 삶 가운데 코로나 이전에는 어떠한 직장 생활을 하셨는데 지금은 어떻게 지금 직장 생활을 좀 하고 계시는지, 우리 친구들의 삶을 보면 이제 학교 생활 전에 이렇게 했지만 코로나 이후로는 온라인으로 하고 있는 것처럼 선생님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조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로나 전에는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싶은 친구들 정말 다 <laughs> 만나서 자유롭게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학교 자체가 방과후를 안 여는 학교도 있어서 정말 1년 동안 소식이 정말 <laughs> 많이 끊긴 친구들 있고, 이제 또 다른 학교에서는 작은 규모 학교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방과후는 사실 선택이기 때문에 안전을 생각하면은 부모님들께서도 이렇게 좀 쉬어라 라고 하셔도 괜찮은데 그 와중에도 놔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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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그럼 그 친구들에게 되게 고마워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정말 안전하게 정말 유익한 수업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매일 수업을 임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저는 아이들에게 조금 자유스러운 분위기에서 많이, 왜냐하면은 방과 활동 자체가 아이들이 좋아해서 하는 활동이다 보니까 예, 자유스럽게 친구들하고 경기도 할 수 있게끔 하고 그러는데 지금은 안전해야 되니까 제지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예. 네. 맞아요. 네. 네. 예.
그러면 안 돼, 거리두기 해야 돼.
네.
이렇게 아이들도 잘 알고 있긴 하는데 제가 자꾸 이렇게 예, 그런 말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유, 우리 아이들도 정말 스트레스겠구나.
네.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있는 상황도 너무나 답답하겠구나.
네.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도 이제 많이 들어서 그런지 아이들이 더 잘 지켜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
그럼 선생님 수업하실 때는 그러면 계속 마스크를 착용하고 계시고 우리 아이들도 계속 마스크를 쓰고 있나요?
네네네. 그래. 그리고 이제 매 시간 시간 방역을 해야 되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네네.
네. <gasps> 예, 그쵸.
그래서 정말, 이 시기는 정말 건강한가, 건강이 가장 중요한 거여서 예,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저도 안경을 쓰다가 우리지금만나 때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안경에 김이 서려가지고 조금 힘들더라고요.
예. 네. 예. 네.
그래가지고 이때는 이제 안경을 벗고 마스크를 벗을 수는 없으니까 안경을 벗고 이제 진행을 하는데, 선생님 수업하실 때 안 불편하신가요?
불편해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딱 정말 김이 딱 서려가지고는 아이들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네. 그니까요.
<laughs> 어린아이들은 잠깐 눈만 떼도 방심하면은 뭔가 위험한 행동을 일어나기도 하는데, 렌즈를 껴볼까?
네. 맞아요. 위험하죠. 네. 네. 네.
그래도 안 낀 버릇이 돼서 너무나 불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벗었다 썼다 벗었다 썼다 그게 자꾸 반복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안경 낀 친구들은 굉장히 공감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방과후 활동 중에, 방과후 활동 말씀하셨듯이 이제 친구들이 좋아서 하는 거잖아요.
네네.
로봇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도 모르게 약간 살짝 설렘? 흥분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 활동이 어떠한 활동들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이들한테 조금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로봇은 대부분의 아이들이 남자아이들이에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정말 저학년 아이들이나 그런 친구들이
<laughs> 네. 네. 네.
뭐라고 해야 될까? 개구지기 친구들도 많고 하는데요.
네. 네.
이제 로봇 활동을 하면서 집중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개구지고 조금 산만한 아이들이어도 그러면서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아, 이 아이에게도 이런 점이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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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아이를 한 명만 보고 판단하는 거는 정말 섣부른 행동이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면서 이제 로봇을 아이들에게 조립하고 원리를 설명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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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끔은 예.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로봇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같이 해보는 것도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네. 아, 그럼 로봇을 직접 만들고 아이들이 그 로봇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거예요?
아, 네네, 네네네.
그럼 만약에 지금 유치원 남자아이인 친구들은 저와 같이 이제 약간 영상을 보면서 좋아했을 것 같아요. 선생님께 혹시 코로나 이후에 이제 코로나 좀 잠잠해지고 모일 수 있고 우리가 활동을 할 수 있다면 로봇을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 가능할까요?
전에 이제
네.
목사님께서도 한번 이렇게 말씀해 주신 적이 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교구가 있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제가 학교에서 지원받는 교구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도 그 생각을 좀 해봤었어요.
네.
아, 그 교구를 쓰면 되겠구나.
네.
그래서 만약에 원하는 친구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괜찮을 것도 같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로봇을 갖고 놀고 싶으면 <laughs> 기도해서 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지기를 저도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예.
이제 선생님 삶을 이제 들었는데 또 교회에서의 삶을 좀 한번 나눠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작년에 1학년 친구들을 <laughs> 맡으셨잖아요. 우리 이쁜 1학년 친구들을 맡으시고 1학년 친구들이 2학년을 올라갔는데 저한테는 말씀해 주시지 않았지만 우리 부장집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
2학년 친구들하고 한 번 더, 지금 반 친구들하고 한 번 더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어떤 건지 잠깐 들어봐도 될까요?
음, 음. 예, 제가 처음 이렇게 유초등부 교사가 되면서 코로나라고 하는 게 딱 맞닥뜨리게 됐잖아요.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있었던 행사가 수련회였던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 우리 수련회 가자라고 하면서 그냥 저도 처음 하는 건데 그 수련회 간다는 게 저도 설렜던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여기 와서 본 아이들이 1학년 친구들이 너무 이쁜 거예요.
네.
그리고 예배 드리는 태도도 너무 이쁘고요.
맞아요. 네. 예.
그리고 뭔가 이야기를 했을 때 반응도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친구들과 계속 그 작년 한 해 동안 하고 싶었던 것들 많이 못했잖아요.
네. 예.
그래서 부담스러울 때 저에게 선택권이 있다고 한다면 주신다면 좀 우리 친구들과 한번 더 하고 싶다.
네. 예. 예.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제가 아이들한테 준 것보다 우리 친구들이 저희에게 준 기쁨이 더 큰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예쁘고 <laughs> 사랑스럽습니다.
네. 네.
예.
맞아요. 저도 영상 예배로 전환이 되고 나서 이제 혼자 카메라 앞에서 설교를 하고 이제 찍거든요.
네.
그러면은 항상 그 2학년 친구들 그 자리 있잖아요.
네.
그쪽에서 금방이라도 예서나 도연이나 하라나 타미가 대답해 줄 것만 같은데 그 대답이 없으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허전하고, 그래서 그런지 변명 아닌 변명을 해보면 제 설교가 지루해졌나 봐요.
음, 음, 네. 정말 좋으세요, 선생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온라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2학년 친구들이, 그리고 이제 뭐 유초등부 전체 친구들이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때 지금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교회를 더 사랑할 수 있을 것이고 또 어떻게 하면 선생님들과 더 많은 교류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요, 선생님.
예, 저도 평일에는 이렇게 있다가 좀 늦어지고 하니까는 친구들하고 통화를 못 하는데, 예, 토요일이나 일요일 때 한 번씩 친구들하고 통화를 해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 되게 반갑게 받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이 씩씩해요.
예.
둘이 자체가 이렇게 케어해서 되게 좋거든요.
네. 예, 맞아요. 네.
그런데 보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네.
눈에서 멀어지면 잊혀진다라고 <laughs> 하는 것처럼 우리 애들도 보면 좋겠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강도사님께서 레위기 통독을 해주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부모님 카톡방에 올리는데 또 부모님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또 이렇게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네.
그런데 그걸로도 교류가 있지만은 정말 뭔가 우리가 언제 다시 만날지는 모르지만 빨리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네. 예. 네. 네.
그래서 만나서 뭔가 같이 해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많이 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제가 한 가지 이제 궁금했던 거를 좀 질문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질문지를 미리 드렸지만 여기에 없는 질문이었는데, 영상 촬영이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오늘 레위기 통독이 마지막 날이었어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선생님께서는 가연이, 미연이의 학부모님이시기도 하고 우리 2학년 친구들의 선생님이시기도 하시잖아요.
네. 네.
이 성경 통독을 진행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수련회도 없는 상황 속에서 가정에서 말씀을 읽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늘 마음 가운데 고민이 좀 있었어요. 이제 선생님들이 바라보셨을 때에 이게 아이들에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부모님 입장에서 그 가연이랑 미연이 지금 통독을 계속 꾸준하게 다 했는데 아이들의 신앙 성장에 과연 도움이 되고 있을까라는 걸 좀 솔직하게, 정말 솔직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강도사님께서 통독을 올려주시면은 부모님 카톡으로 먼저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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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제 부모님이 바로 이렇게 아이들 요즘은 다 휴대폰 있기 때문에 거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보내주면 전송이 되면 되는데 가끔 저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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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잊어버려가지고는 집에서 얘들아 보자 그러면은 애들도 시간이 조금 늦어지고 그러면은 게으름 펴요.
예. 네. 네.
그러면은 제가 가끔은 데리고 와서 <laughs> 옆에다 놓고 같이 이렇게 볼 때가 있어요.
네. 예.
왜냐면은 이게 시간이 조금씩 늦어지고 해버리면 아이들도 조금 하기 싫어하고, 예.
예. 맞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도사님께서 이렇게 해주심으로써 우리 아이들이 성경에 한 번 더 접할 수 있고 또 통독을 함으로써 말씀에 더 가까워질 수 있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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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럼 가연이, 미연이가 잘하고 있었나요? <laughs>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선생님들께 우리 친구들이 통독 끝났다고만 이제 전해 듣고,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도 부모님들께 전해 들으신 게 전부잖아요.
네네.
끝났는지 아니면 아직 못했는지. 근데 어떻게 집에서 잘하고 있었는지. <laughs> 네.
소리로 말해도
<laughs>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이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전에 저희가 이사회 할 때는 사진으로 남겼잖아요.
네, 네.
사진으로 남기니까 자세가 발라요.
네.
사진을 찍기 위해서라도 자세가 발라요.
예. 네.
그런데 이번에는 그냥 읽기만 하면 되잖아요.
네.
자세가 불량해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자세가 불량해지면서 <laughs> 자꾸만 요렇게 하면서 <laughs> 그래서 애들한테 야단치기도 하고 바른 자세로 하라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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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매번 제가 같이 이렇게 옆에서 확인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가끔 딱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은 또 자세가 이렇게 되면서 <laughs> 요렇게 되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그 생각도 한번 들긴 하더라고요.
네. 우리 친구들이 어떤 모습인지 조금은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뭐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네. 네.
<laughs> 그 확인되는 거와 사진으로 남기는 그런 <laughs> 인증샷과 인증샷이 아닌 것과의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아니면 그 마음가짐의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강사님. <laughs> 네.
근데요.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어른들 중에서도 몇 분이 제 거 유튜브를 보세요. 이제 보시는데, 자기 전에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누워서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뭐 차량 간에 이동하실 때 듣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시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자세가 조금 힘든 거는 이해가 가면서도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중심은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선생님, 그럼 한 번 더 여쭤보면 또 한 번 진행을 하면 아이들이 잘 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게 없다라고 한다면은 아이들이
네. 네.
지금 저희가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언제까지 될지 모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강도사님도 조금 힘드시고 그러시겠지만은 아이들과의 연결고리 그리고 믿음에 대한 연결고리가 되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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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가연이 위원이 <laughs> 잔소리를 할 지언정 또 계속 이어서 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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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다행이네요. 제가 이 레이기를 끝내면서 참 많은 걱정과 고민을 했었는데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오늘은 제가 위로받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예. 그래도 그 자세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장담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그 믿음에 대한 연결고리를 조금 이어주시는 다리 역할을 해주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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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더 열심히 우리 친구들을 위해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이제 2개 정도 남았거든요. 선생님 지금 2월도 어느덧 마지막 주예요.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2월도 끝인데, 선생님 혹시 올해 시작하시면서 새해 목표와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나눠주시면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하고 선생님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음, 모두의 바람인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길어지는 이 코로나가
네.
어떤 누군가는 종식되지 않을 거라고 하지만은 지금 백신이라고 하는 게 나와서 오늘부터 맞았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집단 면역력도 좋고 그래서 이게 빨리 일상생활로 회복될 수 있도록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지 않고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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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모두 다 건강하기를 바라고 새해 목표라고 한다면은 이게 코로나가 정말 빨리 없어져서 저도 일 조금 <laughs> 편하게 하고 싶고 제약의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편하게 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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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큰 틀에 그거는 코로나가 빨리 <laughs> 없어져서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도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집사님께 꼭 로봇 만드는 걸 배워보도록.
<laughs> 아니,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주일을 준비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에게 짧게 영상 편지 해주시면서 아이들이 주일을 어떻게 준비하자라고 해주시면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laughs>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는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은 건강이 정말로 중요한 때니까 아프지 말고 잘 먹고 <laughs> 튼튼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고 앞으로 개학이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 가는 게 <laughs> 싫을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는데 늦잠 자지 말고 학교 생활도 열심히 잘하고 있다가 그리고 또 주일도 되면은 우리 예배 정성스럽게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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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다음 만날 빨리 그날이 빨리 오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네.
<laughs>
네. <laughs> 오늘 퇴근하시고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을 텐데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별 말씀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거 잘 기억하면서 내일 예배도 기쁨으로 가정에서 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끝으로 제가 둘, 셋 하면은 우리 곧 만나자 하면 손 들어주시면서 마무리할게요.
네.
네. 둘, 셋, 우리 곧 만나자.
우리 곧 만나자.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